예, 안녕하십니까. 더워커스 온라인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조명래입니다. 또, 또 개인적으로는 또 더워커스의 사업자이기도 합니다. 오늘 지금 이 시간이 원래는 저희 대표 사업자님 강의였는데 제가 오늘 제 강의를 안 잡아주셔가지고 삼십 분 할애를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드릴 강의의 내용은 저희 비타그레인이 왜 온라인 마케팅이 되느냐라는 부분이거든요. 삼십 분입니다. 집중해서 한번 들어주시면 충분히 저희 비타그레인에 대한 비전과 그리고 사업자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삼십 분만 주무시지 마시고 집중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가 에스엔에스라는 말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네.
근데 에스엔에스가 뭐냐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과연 몇 분이 정확하게 답변해 줄 수 있습니까? 오늘도 강의 중에 에스엔에스에 관련돼 가지고 많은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시간에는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뭐고 왜 비타그레인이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에스엔에스는 뭘까요? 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봤습니다. 자, 에스엔에스는 바로 온라인을 통해서 불특정 타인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서비스를 에스엔에스라고 합니다. 다 이해하시겠어요?
네.
쉽죠?
네.
자, 다음부터는 에스엔에스가 뭐냐라고 했을 때, 아, 온라인을 통해서 불특정 다수하고 인맥 관계를 해줄 수 있는 서비스가 에스엔에스라고 명확하게 대답해 주실 수 있겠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에스엔에스 마케팅은 또 뭘까요? 라는 질문을 또 던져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에스엔에스 마케팅이란 바로 온라인상으로 구축되어진 인맥을 통해 가지고 제품이든 정보를 공유 또는 알리는 일종의 행위를 에스엔에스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그럼 왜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해야 할까요? 자, 시대가 많이 변했습니다. 지금은 사업을 하시든 장사를 하시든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모르면 하지 마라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현 시대의 대표적인 마케팅이 바로 에스엔에스 마케팅이라는 거죠.
그러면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왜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첫 번째가 뭐냐면 바로 소비자의 패턴이 바뀌었어요. 자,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같은 경우에는 티비, 라디오, 신문, 잡지, 광고에 많은 사람들이 정보를 받아갔습니다. 자, 그러다가 인터넷이 발달하다가 자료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이십 대에서 사십 대의 매체 선호도입니다. 어디에서 더 많은 신뢰를 구축하느냐라는 부분인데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바로 이런 사 대 매체의 매체 선호도를 가지고 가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어디냐? 바로 인터넷 매체를 더 선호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한 수단으로 떠올랐어요. 자, 두 번째, 바로 소비자의 구매 결정의 잣대가 바뀌고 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금은 정보가 너무너무 많이 넘쳐나는 시대라는 거죠. 제가 옷을 하나 사든지 아니면 맛있는 맛집을 가든지, 자, 제가 다 정보를 경험해보지 못하잖아요. 맞죠?
네.
그래서 소비자는 바로 타인의 결정을 따르는 경향이 있다라고 이렇게 소비 패턴이 바뀝니다. 내가 가보지 못한 식당인데 어? 누군가 그 식당이 굉장히 맛있대요. 그래서 제가 가봤어요? 안 가봤죠? 근데 어때요? 그지 맛있다 하니까 갑니다. 그죠? 자, 이게 바로 현 시대의 소비자의 구매 결정의 잣대입니다. 자, 그러면 구매, 그, 구매 의사 결정의 바로 주요 요소가 첫 번째가 바로 입소문입니다. 그리고 매체에 대한 신뢰도가 구십 퍼센트가 뭐냐면 바로 다른 소비자의 추천이에요. 제가 이 화장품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 제가 이 물 마셔보니까 너무 좋더라. 광고 보고 삽니까? 아닙니다. 바로 다른 소비자가 경험한 거를 전달했기 때문에 그 분들이 구매를 일으킵니다. 자, 이거를 현 시대는 바로 바이럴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저 네트워크는 또 어떨까요? 네트워크도 같죠? 네트워크 사업도 내가 써본 제품에 대해 가지고 좋은 점을 알리는 겁니다. 그죠?
네.
그래서 현 시대는 바로 에스엔에스 마케팅하고 네트워크 마케팅하고 구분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현 시대라는 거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오늘 친구 다섯 명이 모였어요. 어, 오늘 갯날인데 어디 가서 뭐 먹지라고 친구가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어때요?
친구 한 명이 스마트폰을 꺼냅니다. 그리고 주변에 맛집 검색을 해요. 맞죠? 네. 그리고 어, 이 집 괜찮대. 안 가봤지만 남들이 괜찮대요. 그러면 어때요? 아, 거기 가자 라고 해서 갑니다. 맞죠? 네. 자, 이게, 이게 뭐냐면 바로 에스엔에스입니다. 그리고 일정한 행위를 했잖아요. 가게를 홍보를 하고. 맞죠? 네. 그래서 에스엔에스 마케팅이라는 거예요. 자, 온라인 마케팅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온라인 마케팅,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온라인으로 제품을 한 번도 구매하지 않았다라는 분도 계시겠죠, 맞죠? 자, 하지만 온라인 마케팅은 벌써 이천오백만 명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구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온라인 마케팅에서도 마찬가지로, 아, 제가 이 제품을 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바로 구매를 할까요? 안 합니다. 뭘 보느냐 하면 바로 평점과 댓글을 봅니다. 그죠? 네. 댓글을 보니까 아, 이 제품 사니까 너무 좋아. 먹어보니까 가격 대비 정말 좋아. 자, 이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소비자들이 어떻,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들의 댓글과 평점을 보고 구매를 하겠죠. 그죠? 네. 자, 계속 얘기 드리는 게 왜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입니다. 그죠? 자, 시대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그래서 인터넷 쇼핑도 마찬가지인 게 육십 점 오 퍼센트가 바로 사용했던 사람들의 댓글을 보고 구매를 합니다. 두 번째, 사고 싶은 대한 물건에 대한 정보도 어디서 얻느냐? 바로 온라인을 통해 가지고 오십삼 점 오 퍼센트라는 많은 인구가 인터넷 댓글을 보고 정보를 얻는 시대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에스엔에스 마케팅 방법 중에 바로 이슈 마케팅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이거를 보시면서 제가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야, 이 씨발 새끼야! 그게 어떻게 반해? 저 나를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어떻게 반하냐고, 씨발놈아! 날봐, 이 개새끼야! 어떻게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씨발놈아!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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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말, 오늘 말 나야, 씨발놈아! 너, 아, 야, 야, 씨발놈아, 어디 자, 이 개새끼야! 야! 어, 씨발놈아, 너 머리 빠져, 이거. 야! 야, 씨발놈아, 사람, 아우, 사람 돌게 만들. 야! 날 봐, 이 씨발놈아, 어, 배 봐라, 배 봐, 이 씨발놈아, 어, 너는 자네 곱빼기 먹었냐? 이 씨발놈아?
처먹어라, 이
씹새끼야!
소리 없이 이번엔
씹새끼야!
어떤 씨발년아 새끼야 봤냐, 임마? 어? 야, 이 씨발놈아, 이거 십오 년밖에 안 탄 차에 막 쳐 죽여가지고 이거. 야, 앞으로, 야, 이거 사십만 킬로밖에 안 탔어. 눈에다 씨발놈아 강나고 쳤다, 막, 쳐, 막 쳐, 안 내려? 안 내려? 내려, 이 씨발놈아, 안 내려? 막, 배, 아! 전! 아! 내려! 아! 이런 씨발놈. 집에 가세요.
소리 없이 이발
야, 이 개새끼야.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야, 너 어떻게 이게 쌩이 시간이야, 이게 쌩이? 어, 쳤어, 씨발, 내가 왜 샀어? 야, 너 내가 상비 다 해놔. 당장 안 해놔? 야, 너 지금 몇 시, 몇 분이나 지났는지 알아? 씨발, 지금 장난하나, 진짜. 지금 오 분이나 지났어. 오 분이면 여기 밥 먹고.
소리 없이 이발.
자, 이 광고를 한번 보시면요. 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첫 번째, 많이 웃으셨죠? 그죠? 네. 자, 광고를 보면, 어, 이 광고 재밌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자, 기존의 티비 광고에서는 욕을 주제로 씨에프를 제작을 못했습니다. 그죠? 네. 근데 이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발달을 하다 보니까 유튜브 마케팅을 통해 가지고 이 영상을 유튜브에 배포를 시켰습니다. 자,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이 영상을 본 사람들이 재밌습니다. 그죠? 네. 재밌다 보니까 자기 페이스북에 퍼갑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카톡을 통해서 영상을 날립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개월 만에 영양땡 매출이 삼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왜 그러느냐? 자, 이 보신 분들이 육백만 히트를 일으켰어요. 이 영상을 본 사람들이. 자, 그런데 어느 날 슈퍼에 갔는데 카운터 옆에 영양갱이 있는 거야. 보신 분들은 어떨 것 같아요? 아, 욕쟁이 영양갱. 반응하겠죠? 네. 그러면서 한 개씩 사 먹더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됐냐? 삼 개월 만에 어쨌든 이 회사는 매출을 삼백 퍼센트를 폭발시켜버렸습니다. 자, 이게 에스엔에스 마케팅의 위력이에요. 자, 두 번째 영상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두 번째는 가구회사입니다. 가구회사. 이케아라는 전 세계에 굉장히 유명한 가구회사거든요. 자, 이건 설명이 조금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 가구를 사실 때 가장 고민하는 게 뭘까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가구를 살 때 가장 고민하는 게 우리 집에 이 가구가 과연 어울릴까라는 부분입니다. 맞습니까? 네. 사왔는데 안 어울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사왔는데, 그죠? 자, 이거는 바로 카탈로그 있죠, 카탈로그. 자, 여기서 나오는 카탈로그만 있으면 여기 있는 카탈로그를 우리 집에 스마트폰을 통해서 가상으로 모든 제품을 놔볼 수가 있어요. 그럼 정말 좋겠죠? 네. 자, 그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 책을 놓고 여기에 올리는 탁자를 불러올립니다. 스마트폰을 통해서. 정말 편리한 세상에 살고 계신 거 맞죠?
자, 그래서 이 카탈로그에 있는 제품을 우리 집에 다 놔보고 인테리어가 맞는지를 보고 구매 결정을 하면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이 브랜드를 알리기 시작했어요. 자, 보시면 되게 신기하죠, 그죠?
네.
자, 신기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야, 이거 한번 봐봐라고 또다시 전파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케아 역시 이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전 세계적으로 뿌려, 뿌려가지고 무려 매출이 굉장히 많이 상승되거든요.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자꾸 에스엔에스 마케팅, 이슈 마케팅을 드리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것도 엘지 냉장고에서 당연히 또 전 세계적으로 뿌린 내용이거든요. 자, 이게 뭐냐면 바로 우리 비타그린을 한번 볼게요. 자, 비타그린은요, 이슈 마케팅이 가능합니다. 즉, 왜 가능하느냐? 세상에 없던 제품입니다. 그죠?
네.
세상에 없던 제품이다 보니까 무엇을 끄집어낼 수 있느냐? 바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이슈 마케팅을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그죠?
네.
자, 그러면 우리의 전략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저 비타그린이 뭔 줄 아시죠?
네.
뭡니까? 비타민이죠.
네.
그죠? 자, 비타민을 사먹는 경로를 한번 고민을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제가 다니는 병원 의사가 아, 이 비타민 괜찮습니다. 드세요라고 하면 드시죠?
네.
자, 두 번째, 동네 약국에서 비타민 추천해드립니다. 그죠?
네.
그리고 세 번째, 바로 지인이, 나의 내 주변에 있는 지인이 어, 이 비타민 먹었는데 어떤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 너도 한번 먹어봐. 맞죠?
네.
자, 그 다음에, 자, 나머지, 나머지 사람들은 비타민을 사먹는 경로가 뭘까요? 뭘까요? 자, 바로 얘입니다. 얘가 뭐예요? 예, 모든 걸 다 알려주잖아. 그죠?
네.
자, 나머지 사람들은 비타민에 대한 검색을 바로 네이버한테 물어봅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에 대한 부분도 조금 알아야 되겠죠, 그죠?
자, 네이버의 검색 광고에 대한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보시면 제가 비타민 관련된 키워드로 네이버의 광고 검색을 뽑아봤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 잘 안 보이실 거예요. 네이버에서 비타민 추천이라고 치시면 제일 먼저 뭐 뜹니까? 파워 스폰서 파워링크라고 해가지고 비타민 광고 뜨죠?
네.
그죠?
네.
자, 거기에 평균 클릭률이 영 점 오삼 퍼센트, 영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 이해되나요?
네.
광고 안 봅니다, 이제. 그죠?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뭘 볼까요? 블로그나 지식인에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이 쓴 내용들을 검색을 합니다. 그죠?
네.
그래서 바로 나머지 사람들은 구십구 퍼센트의 정보를 어디서 얻을까요? 라는 질문에 바로 이런 말이 나옵니다. 바로 구십구 퍼센트의 소비자들은 누구? 타인의 경험이나, 그죠? 아까 전에 얘기했죠. 에스엔에스 마케팅의 가장 첫 번째 원리가 다른 소비자의 추천이나 타인의 경향을 중시한다 라고 해서 약 구십구 퍼센트의 소비자들은 바로 블로그 및 지식 검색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그죠? 왜 답이 나왔느냐? 자, 저희 비타그레인을 블로그 마케팅에 접목을 시키면 되겠죠. 비타민 추천, 남성 비타민 추천, 여성 비타민 추천, 미인 비타민, 좋은 비타민, 모든 키워드에 어떤 키워드를 검색을 하든지 간에 저희 비타그레인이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소비자 마케팅 됩니다. 여러분이 밖에 나가서 얘기 안 하셔도 소비자 마케팅 되겠죠?
네.
자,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되느냐 하면 바로 브랜딩이라는 겁니다. 브랜딩. 자, 애터미 잠깐 얘기 드릴게요. 애터미가 브랜딩이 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 최고의 품질, 최저의 가격. 맞죠?
네.
맞나요?
네.
근데 애터미 제품이 다 싸나요?
아니요.
근데 소비자는 어떻게 느낄까요? 소비자는 다 싸다고 느낍니다. 그죠?
네.
이게 바로 브랜딩의 힘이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떨까요? 비타그레인. 자, 비타그레인, 그, 서 대표님 강의 중에 이런 얘기 많이 나옵니다. 카카오톡 뭐로, 뭐로 띄웠죠? 무료 문자. 맞죠?
네.
그러면 비타그레인 이걸 뭐가 나와야 되냐면 바로 맞춤 비타민 하는 것만 띄우면 됩니다. 그죠?
네.
자, 어쨌든 이 비타그레인 관련된 키워드, 맛있는 비타민, 미인 비타민, 멀티 비타민, 추천 비타민, 임산부 비타민, 아이들 비타민, 이런 모든 키워드에 우리 비타그레인이 나온다면 소비자 마케팅은 당연히 되는 겁니다. 그죠?
네.
자, 그래서 저희 더워커스는요, 자, 이 작업을 언제부터 했느냐? 유월 달부터 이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칠월 달, 여러분들 제가 혹시 저 밴드에 한 번씩 본사 블로그입니다라는 걸 한번 보셨죠?
네.
자, 이 작업을 유월 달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칠월 달에는 비타민 정보성 블로그로 운영을 해가지고 아라딘 제품을 표출했고, 팔월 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구월 달에 넘어오면서 블로그의 최적화 작업이 완료가 됐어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제가 띄우고 싶은 키워드를 다 띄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보십시오. 자, 네이버입니다. 그죠? 자, 네이버에 제가 실질적으로, 이거 보면 잘 이해 안 되시니까, 자, 실질적으로 네이버에 들어가 볼게요. 자, 네이버에 들어가서 보면요. 자, 보시면, 자, 이거 본다고 했어요? 안 본다고 했어요? 안 보죠? 그죠? 자, 소비자는 뭘 볼까요? 자, 여기 보십시다. 블로그 총 만 이천칠백팔 건 중에, 그죠? 자, 이 키워드에 대해서 이게 뭘까요? 여성 멀티 비타민제 추천, 핑, 풀수, 뭐 있겠죠, 그죠?
네.
여기 보면 바로 비타그린입니다. 자, 소비자는 이 페이지밖에 안 봐요. 이 페이지, 삼 페이지, 사 페이지 안 넘어갑니다. 그죠?
네.
자, 최적화가 되어 있으면 바로 첫 페이지에 우리 비타그린을 노출시킬 수가 있어요. 이해되나요?
네.
자, 그러면 비타민 추천하는 이 키워드를 통해 가지고 어쨌든 만 이천 건 중에 이 등이 저희 비타그린이라고 올라와 있어요. 그죠?
네.
자, 그리고 삼 등도 올라와 있네요.
네.
그리고 밑에 내려가면 또 칠 등, 팔 등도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소비자가 이 블로그를 볼까요? 안 볼까요? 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연스럽게 소비자들한테 맞춤 비타민 나왔습니다. 그게 바로 비타그린입니다. 라고 자연스럽게 홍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업자분들 얼마나 힘받을 수 있어요? 맞죠? 자, 이 작업 육 개월만 하면 비타그린이 비타민 시장 장악할 수 있습니다. 자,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자, 키워드는 백삼십 개 키워드만 점령을 하면 우리나라 비타민 시장 온라인 쪽은 장악할 수 있습니다. 자, 남성 뭐 비타민 추천. 자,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자, 소비자는 더워커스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모릅니다. 더 비타그린 알까요? 몰라요. 그러면 소비자가 원하는 검색 키워드는 뭘까요? 그죠? 아까 얘기했듯이 추천 비타민, 남성 비타민 추천, 여성 비타민 추천, 아이 비타민 추천, 이런 키워드는 소비자가 검색을 하기 시작해요. 자, 그러면 자, 남성 비타민 추천이라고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자, 이 영역 안 본다고 했죠?
네.
자, 이거는 조금 더 고급 키워드예요. 왜냐? 자, 사만 건입니다. 사만 건. 그죠?
네.
자, 사만 건에 저희 비타그레인이 자, 삼 등에 올라와 있네요. 자, 소비자 볼까요?
네.
볼 수밖에 없어요.
네.
<laughs> 그죠?
네.
자, 이렇게 최적화된 블로그를 제가 가지고 있다면, 사업자분들 개개인이 가지고 있다면 어떨까요?
좋아요.
정말 좋죠. 왜냐하면 이게 돈덩어리입니다. 우리 이웃이 장사를 해요. 띄워드릴 수 있겠죠, 맛집으로.
네.
옷 장사도 가능하고, 뭐도 가능하고, 다 가능합니다. 왜? 내가 최적화된 블로그를 가지고 있다면. 그죠?
네.
자, 그래서 저희 사업이 메리트가 있다는 거예요. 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소비자는 어떻게? 모릅니다, 비타그레인. 더워커스 모릅니다. 그죠?
네.
소비자가 검색하는 키워드에 저희 비타그레인 키워드가 노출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소비자가 이거를 봤어요. 자, 여기 들어가가지고 어쨌든 글 읽어봤습니다. 자, 읽어보면 무슨 내용이 나올까요? 우리 비타그레인 속에 나오겠죠, 그죠? 인터넷이 조금 느린데, 자, 보시면 비타그레인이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맞춤형 비타민이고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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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용들이 쭉 다 나와 있어요. 자, 읽어보고 나면 소비자가 뭘 인식을 할까요? 어? 맞춤형 비타민 나왔네? 맞죠?
네.
그리고 비타그레인 나왔네? 이걸 이제 알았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검색하는 키워드가 뭘까요? 이제는 알았으니까. 그렇죠. 두 번째 검색하는 키워드가 뭐냐면 네이버에서 뭐라고 치냐면 개인 맞춤 비타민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합니다. 맞죠?
네.
아니면 비타그레인을 검색하겠죠. 그죠?
네.
자, 이때부터는 정말 재밌는 일이 일어납니다. 왜? 제가 도배를 해놨거든요. 보십시오. 자, 개인 맞춤 비타민이라고 두 번째 키워드 검색할 수 있겠죠?
네.
자, 여기 보면 자, 오천오백오십이 건 중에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육 등, 칠 등, 팔 등, 구 등, 십 등, 이십 등까지 저희 거예요. 그러면 소비자는 어때요? 또 저희 가격 착하죠?
네.
그죠? 자, 그러면 소비자는 이제는 개인 맞춤 비타민 이퀄 비타그린을 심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뭐예요? 가격이에요. 그죠?
네.
가격이 착하잖아.
네.
그 다음에는 후기입니다. 즉, 내가 비타민을 먹어봤는데 이 비타민이 어, 먹어보니까 너무 좋아. 그거는 누가 해야 되죠? 그렇죠. 사업자분들이 조금만 도와주시면, 그죠? 소비자들은 아까 어떤다고, 어떠다고 했어요? 타인의 경험을 중시한다고 했죠?
네.
자, 먹어보니 좋대. 그 다음에 비타그린 쳤는데 먹어본 사람들이 후기글이 너무너무 많이 올라오는 거야. 와, 정말 좋아요. 가격들이 먹어보니까 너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라고 하면 어때요? 당연히 팔립니다.
네.
자, 이게 에스에스 마케팅이에요. 자, 근데 우리는 또 다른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제가 설명드린 겁니다. 자, 어쨌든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뭐냐? 개인 맞춤 비타민 내지는 비타그린입니다. 자, 이것도 도배를 다 해놨겠죠. 자, 그 다음부터는 후기입니다. 후기는 지금 쓸 수 있나요? 없어요. 안 나왔기 때문에. 자, 후기가 나와서 저희 사업자분들이 조금만 도와주시면 후기글도 많이 있겠죠. 그때부터는 자연스럽게 비타그린은 공부가 됩니다. 육 개월만 하면요, 비타민 시장 끝나요. 정말로. 자, 그래서 이 마케팅 전략을 한번 보면요. 자, 금방 얘기했듯이, 자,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 가지고 이 비타민 검색 키워드를 노출시킵니다. 자, 노출시키면서 뭐? 바로 브랜딩을 하는 거예요. 비타그린이라는 개인 맞춤 비타민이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바로 비타그린의 브랜딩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이게 알려지기 시작하면 바로 비타민 이퀄 뭐냐? 바로 비타그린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비타그린 체험 후기를 통한 홍보 전략. 네 번째, 에스에스. 자, 요거에, 요게 중요해요. 사업자들을 통한 다양한 에스에스 활동 기초 마련 토대라는 겁니다. 자, 요거는 나중에 또 시간 있을 때 한번 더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그 다음에 뭐냐면 바로 본격적 에스에스 마케팅을 하면서 바로 소비자 마케팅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더 워커스가 온라인 마케팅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 가지고 유월 달부터 지금까지 준비한 내용입니다. 충분히 소비자 마케팅 가능하겠죠?
네.
자, 그러면 바로 비타그린 에스에스 성공 요소가 첫 번째, 바로 세상에 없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슈 마케팅이 가능하다. 아까 많이 오셨죠? 이슈 마케팅. 그죠?
네.
그래서 비타그레인은 바로 이슈 마케팅이 가능하다. 두 번째, 저희 장점이 뭡니까?
온라인은 온라인대로 홍보를 하고, 두 번째 바로 비타그린이 바로 컨텐츠로 다가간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거거든요. 광고로 다가가면 소비자가 거부 반응을 합니다. 하지만 컨텐츠로 다가갔을 때는 괜찮다는 거예요. 일단은 시월 달에는 대구사업본부 목요일날 사업자를 통해 가지고 최적화 시키는 블로그 강의를 매주마다 합니다. 자, 이렇게 최적화, 최적화된 블로그의 값어치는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교육을 통해서 아무나 다 할 수 있어요. 왜냐? 하루에 한 시간씩 노력과 끈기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바로 최적화 블로그를 가지고 갈 수 있어요. 그 교육을 누가 하느냐? 할 수 있잖아요. 왜? 저희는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제 목표가, 일 차 목표가 사업자분들 백 명 정도만 이 최적화 블로그를 갖고 가실 수만 있으면 더워커스 상품, 모든 상품 다 띄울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대구 사업본부의 사업자들부터 다음 주부터 강의를 통해서 충분히 교육을 시켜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보십시오. 사업자 자체 블로그를 통해 가지고 소비자 구축 천 명 만들기 가능합니다. 하루에 한 시간씩 육 개월만 고생하시면 여기 계신 누구든지 간에 사업 소비자 천 명 구축 가능합니다. 가능하시겠죠?
네.
자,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 싶은데 제가 할당받은 시간이 삼십 분이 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제 뒤 강의가 이제 대표 사업자님에 대한 강의인데, 그 강의 앞전에 제가 이 강의를 조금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삼십 분 정도 시간을 할애 받았습니다. 벌써 삼십 분이 다 됐네요. 자, 어쨌든 바로 나만을 위한 개인 맞춤 비타민 비타그레인 소비자 마케팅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